복사꽃 필 무렵 시 이정원, 낭송 박영애. 복사꽃 필 무렵 따사로운 봄 햇살이 쏟아지고 향기에 파묻혀 당신을 바라봅니다. 사월 봄꽃 축제 가운데 붉고 분홍빛 그대는 나의 첫사랑입니다. 야릇하게 벌어진 꽃잎은 젊음과 청춘이 담겨있고 사랑이 여물은 꽃받침에는 속삭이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복숭아 열매가 익을 때면 임과 함께 한 입 두 입 베어 먹으며 행복 가득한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기쁨의 통로이자 행복으로 가는 문, 봄내음 물씬 복사꽃, 당신을 나의 임이라 고백합니다.